오세창이라는 인물 이름 들어보셨을까요? 간송미술관 이야기를 할 때 이분하고 연결지어서 간송 전형필의 안목 스승이다, 이렇게도 얘기가 많이 됐었는데, 오늘은 삼일절을 맞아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왜 하필 오세창이 삼일절 특집 영상에 출연할 수 있게 된 걸까요? 바로 오세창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 했을 때 기미 독립선언서하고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서명을 했다. 바로 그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어떤 분이었는지 오늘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세창에 대해서 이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 단적으로 말하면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대 최고의 감시관 그림 안목을 가진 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작품들 가운데 이분의 발문이 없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정말 많은 글을 남겼어요. 그래서 언뜻 생각하면 어, 이렇게 유명한 작품인데 오세창 선생님의 지나간 흔적이 없다 그러면 아, 이거 혹시 위작이 아닐까? 그런 의심을 해도 좋을 만큼 우리 서학에 미친 영향이 큰 그런 분입니다. 오세창 이야기를 하려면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바로 그의 부친인 오경석이에요. 오경석이 오세창보다 더 유명하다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오경석은 어떤 분이냐면 당시에 중국어 역관이었는데 중국어 역관들은 굉장히 큰 부를 이제 축적을 했었어요. 특히 해주오씨 집안은 여러 대에 걸쳐서 중국어 역관을 하면서 정말 부도 축적을 했고, 그뿐만 아니라 오경석 같은 경우는 학문 수준도 굉장히 높았죠. 이분 스승이 누구냐면 김정희가 세한도를 그려준 그분, 우선 이상적이 바로 오경석의 스승입니다. 그래서 오경석은 이상적을 통해서 김정희 학문까지 이어받게 되는 그런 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역관으로서도 굉장히 탁월해서 중국에 십여 차례나 오가면서 활동을 했지만 서화, 그림 수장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물론 본인도 그림도 잘 그리고 글씨도 잘 쓴 그런 종합적인 예술인, 뭐 지식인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오경석이 우리 한국사 책에 등장을 한다면 서화가였기 때문에 등장할 것 같지 않고 바로 조선 최초의 개화사상가 이렇게 아마 실릴 것 같은데, 이분은 역관으로서 청나라를 뭐 십여 차례 다녀왔기 때문에 이미 그 당시에 청나라에 좀 널리 퍼져 있었던 여러 개화사상, 책 같은 것, 서양의 문물 이런 것들을 조선의 그 누구보다도 빨리 접했겠죠. 근데 조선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사실 그런 걸 보고도 다른 사신단들은 그다지 관심이 없을 때 오경석은 조선의 앞길이 여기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수많은 책을 가져오고 뭐 그림도 사왔지만 이렇게 하면서 그 책을 혼자만 본 게 아니라 당시에 박규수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연암 박지원의 후손. 그분은 굉장히 지체 높은 양반 신분이었죠. 그래서 그분과 함께 그 책을 이렇게 나누게 되죠. 그리고 자기의 친구인 유홍기, 이렇게 해서 초기 개화파가 형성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 사람들에게 지도를 받은 사람들이 누구냐면 후에 갑신정변의 주역이 되는 뭐 김옥균 이런 사람들이 요 문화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개화사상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인데, 오세창 같은 경우에는 또 누구한테 공부를 배웠느냐, 아버지의 친구였던 유홍기에게 공부를 배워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버지와 스승의 사상을 이어받아서 역시 오세창 또한 개화사상을 가지게 되는 건 당연한 일이었겠죠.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교육을 받았던 오세창은 열여섯 살에 역관시험에 또 합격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이른 나이에 된 거죠. 이렇게 딱 가게 되고, 근데 부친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스승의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오세창이 스무 살 되던 해에 바로 그 사건이 터지죠. 갑신정변. 단 삼 일 만에 그들의 세상은 끝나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오세창의 스승인 유홍기는 김옥균 이런 사람들의 뭐 사상적 배경이었잖아요. 당연히 수배를 받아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유홍기가 정말 이렇게 목숨을 걸고 도망을 갈 때 혼자 간 것도 아니고 자기의 아들이나 가족을 데려간 것도 아니에요. 누굴 데려가냐면 이미 친구인 오경석은 죽은 다음이기 때문에 친구의 아들이자 자기의 제자였던 오세창 하나를 데리고 도망을 가는 거죠. 그 마음이 뭘까 싶어요. 그래서 친구에 대한 의리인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장면인데, 근데 그럴 정도로 오세창은 이제 개화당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세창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요때에는 관료 생활로 들어가서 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 활동을 하다가 이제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제 고종 정부하고 개화파가 좀 사이가 안 좋아지게 되죠. 그래서 오세창도 어쩔 수 없이 일본으로 망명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등을 지게 되니까. 그 사이에서 안타깝게도 오세창 집안에는 부친인 오경석 또는 그 선대부터 모아왔던 그림이 정말 많았고, 오경석이 중국의 유리창을 샅샅이 훑으면서 사온 책, 그림 이런 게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그 사이에 그 집안이 어떻게 됐겠어요? 재산 딱 흩어져 버리죠. 그래서 그 많은 그림들이 그때 굉장히 많이 흩어져 버렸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일본에서 누굴 만나게 되냐면 바로 당시에 동학 지도자였던 손병희를 만나게 돼서 굉장히 측근으로 짝짝꿍이 잘 맞게 되죠. 그래서 천도교에 입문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함께 귀국을 해요. 오세창은 청년 시절에는 이제 관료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 특히 주목받을 만한 활동이 뭐였냐면 한성순보라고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 신문 발간에 참여를 하게 돼서 이제 언론인으로서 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세창은 이제 천구백육 년 손병희와 함께 이제 귀국을 해서 본격적으로 천도교 활동에 좀 힘을 싣게 되는데, 이때 천도교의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만세보의 사장이 되어서 여러 가지 역시 언론인 활동을 이어가게 되죠. 굉장히 비참한 일이죠. 천구백십 년에 경술국치 일본에게 주권을 빼앗기는 사건이 생기면서 오세창의 활동도 뭐 정치 활동보다는 아무래도 본연의 뭐 서화 활동 이런 걸로 많이 치우치게 되는데, 우리나라의 근대 서화 미술기관 이런 것들이 한참 생길 때였어요. 그래서 뭐 서화협회, 서화미술회 이런 것들이 쭉쭉쭉 생길 때, 특히 이때 오세창은 그쪽에 좀 어른처럼 딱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오세창이 뭐 발기인 한 명으로 들어갔다, 오세창이 주요 간사다라고 하면 그 단체가 어떻겠어요? 굉장히 무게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천구백십구 년에 드디어 삼일운동 그 사건이 일어날 때 민족대표 삼십삼 인 우리가 꼽잖아요. 뭐 천도교, 기독교, 불교 이제 대표들이 모였었는데 그때 오세창은 천도교 대표인 손병희와 함께 나라에 참여를 해서 서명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삼일운동이 있은 다음에는 뭐 당연히 형무소에서 삼 년간 이제 옥고를 치르고 나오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더더욱 이제 정치 활동은 좀 안 하게 되는 편이고요. 그래서 주로 예술계 활동을 하게 되고, 그때 바로 중요한 사건이 우리 간송 전형필을 만나는 사건이에요. 뭐 이십 대 굉장히 부잣집 청년이죠. 뭐 어마무시하다고 뭐 소문 대단하잖아요. 근데 이 청년이 우리 문화재, 우리 예술품 그런 것들이 해외로 빠져나가지 않게 내가 좀 그런 걸 수집을 해야 되겠다. 다행히 이런 결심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어떤 문화재나 예술품을 수집하는데 모으는 데는 물론 첫 번째 필요한 건 솔직히 말하면 돈이에요. 돈이 있어야 그림을 사죠. 그런데 두 번째 필요한 건 뭐냐면 사야 될 그림을 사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떤 게 사야 될 그림이냐? 그거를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하잖아요. 아직 젊은 전형필은 그게 있을 리 없겠죠. 그때 고희동의 소개로 만난 사람이 오세창 선생입니다. 그래서 오세창을 만나면서 오세창도 굉장히 기뻐하면서 격려하면서 이게 사는데 도움을 되죠. 그래서 현재의 이제 간송 전형필 선생의 당시부터 모았던 그런 예술품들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간송미술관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당시에 만약에 오세창의 그렇게 적극적인 지도가 없었다면 지금의 간송미술관이 그 정도의 뛰어난 컬렉션이 될 수 있었을까, 좀 어려웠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어느 정도로 오세창이 좋은 작품을 많이 발굴을 했느냐. 우리가 현재 보면 간송 소장품 가운데 가장 유명한 작품은 신윤복의 해원 전신첩이라고 하는 풍속도첩 있고, 그 다음에 김득신의 역시 풍속화첩이 있어요. 긍제 풍속화첩 있고, 그 다음에 심사정의 작품 중에 가장 대작인데요. 팔 미터에 거의 이르는 촉잔도라는 굉장히 긴 두루마리 그림이 있거든요. 다 우리나라 국보 보물로 지정된 주요한 작품들인데, 이 작품들을 비롯해서 뭐 장승억 작품, 누구 작품 다 거기 뒤에 뭐가 있냐면 오세창의 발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어떻게 간송이 소장하게 되어서 이 그림은 어떠어떠한 그림이다라는 그림의 가치를 자세히 풀어주는 그런 글을 써놓게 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림도 훌륭하지만 오세창이 또 당시 최고의 서예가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 멋진 글씨로 또 해박한 서화 지식으로 그 그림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그런 이야기를 덧붙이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오세창의 발문을 쭉 보고 기록을 보면서 약간 좀 가슴 아팠던 대목이 뭐였냐면, 오세창의 어느 그림에선가 그런 글을 쓰더라고요. 오세창의 아버지인 오경석이 굉장히 많은 그림을 모았었는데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오세창도 개화당 사건 엮이고 고종한테 미움받아서 뭐 일본으로 망명하고 하는 과정에서 그 그림들이 다 흩어져 버렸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간송 전형필이 그 그림을 사왔는데 보니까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가지고 계셨던 바로 그 그림인 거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쓰는 것도 있어요. 이 작품은 우리 선친께서 여차여차했던 그림인데 내가 다시 그림을 보니 뭐 마음이 어떻다, 이런 내용을 써놓은 것도 있어서 그렇게 오래도록 못 만났던 그림을 다시 만났을 때에 오세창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런 것도 생각해보니 뭐 마음이 찡한 대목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오세창은 이처럼 뭐 독립선언서 대표, 그러니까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한 명이다. 그 다음에 간송 전형필의 안목을 도와서 우리나라의 많은 문화재의 좀 가치를 음, 남기게 한 그런 업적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분의 진짜 최고의 업적은 근역서화징이라는 책을 펴낸 데 있는 것 같아요. 근역서화징은 어떤 책이냐면 옛날 삼국시대부터 오세창 선생이 살았던 이십 세기 초에 이르는 그 엄청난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의 서화가들이죠. 화가, 글씨 쓰는 사람 천 몇백 명의 명단을 쫙 모아요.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의 기록을 다 조사를 해서 일종의 서화 인명사전 같은, 그러니까 초기의 미술사 서적이라고 봐도 저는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든 기록들을 모아서 그 엄청난 책을 펴내는 거예요. 그걸 천구백이십팔 년에 이제 출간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아버지 때, 그러니까 오경석이 이미 어느 정도 기초 작업을 해놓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세창이 그 뒤를 이어서 거기에서부터 나아가서 이걸 정리를 완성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한 업적이고요. 만약에 이 책이 없었다면 우리는 근대 이전에 그 많은 화가들에 대한 많은 기록을 잃어버렸을지도 몰라요. 근데 오세창의 이 책으로 말미암아 정말 어떤 화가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기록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알게 되었고요. 또 중요한 거는 오세창은 십구 세기 후반에부터 활동했던 사람이잖아요. 우리 전통 화단이 십구 세기 말에 이제 끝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전통 화단의 마지막 세대와 함께 호흡을 했던 그런 분인 거죠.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쓴 게 아니라 최소한 내가 보았던 분들, 그다음 그분들의 뭐 몇 대조 선조 들은 이야기를 굉장히 생생하게 담을 수 있다는 게 또 이 책의 큰 장점이에요. 이런 책을 쓰면서 가지고 있었던 기록들, 그 다음에 초고 흔적 같은 것들, 또는 이 책을 만들기 위해서 그 전에 봤던 수많은 서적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오세창 집안에서 계속 가지고 있다가 현재는 기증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위창문고라고 해서 수천 종의 뭐 책도 있고, 그다음 어떤 기록, 그림, 글씨 또는 인보 같은 것까지 쫙 기증을 해서 굉장히 좋은 일이죠. 이처럼 한 집안이 가지고 있던 좋은 기록들을 국가에 기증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세창은 이처럼 많은 업적을 남긴 분이었지만 사실 이분의 사상이나 활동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오세창의 개화 사상도 우리 민족 전체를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계급적 좀 한계가 있지 않냐, 부르주아를 위한 그런 개화 사상이 아니었냐, 이런 비판도 있는데, 뭐 그런 비판 뭐 수긍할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이 또한 당시의 시대적 한계를 염두에 둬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두 번째로 받는 비판은 뭐냐면 이건 오세창 개인이라기보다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정말 민족대표다운 대표냐, 이런 비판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유리집에서 그냥 뭐 만세운동 자기네들은 하고 학생들이 정작 나가서 만세운동 부르다가 많이 희생이 됐다. 그리고 본인들 뭐 크게 한 일 없지 않느냐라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측면도 그 지도부가 얼마만큼 역할을 했느냐라는 거는 뭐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시에 삼일운동이라는 게 이런 사전 지도부가 계획하지 않았다면 그 운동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했겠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삼십삼 인 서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당시에는 감옥의 직행인 거죠. 뭐 그런 걸 알면서도 자기의 이름을 당당히 썼다는 것, 그것만큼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도 뭐 최린이나 이런 변절자들 나왔고, 그 이후에 뭐 독립하시던 운동하시던 분들 가운데서도 일본 통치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많은 변절자들이 나왔잖아요. 그렇지만 오세창 선생은 단 한 번도 친일을 했던 행적이 없는, 우리로선 너무나 고마운 분이에요. 당시에 수많은 문학계 인사들, 특히 미술계 같은 경우에는 친일파 아닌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라고 할 정도로 친일파가 판치던 세상이었는데, 그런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끝까지 지켰다는 것만큼은 정말 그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삼일절을 맞이하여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분이었던 오세창 선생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 의미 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